슬아야. 이쁜 짓, 이쁜 짓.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정슬아, 우유, 의자 빨리 가. 왜 갑자기 또 기어가? <laughs> 잘 기지도 못하는 게. 아직 안 했어. 주세요. <laughs> 주세요 할 때 주세요 해야지. 아빠 사랑해요. 잉크. 아빠 보고 잉크. 우유 먹게 앉으세요. 차렷. 아빠 이쁜 짓, 이쁜 짓. 가져가는 거야 그냥? 어떻게 아빠한테 그럴 수가 있어? 응? 아빠 이쁘게 씻겨주기도 했는데. 응? 앉으세요. 기다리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정슬아 씨 앉으세요. 아빠 사랑해요. 그거는 이쁜 짓이잖아요. 아빠 보세요. 아빠 보고 정슬아, 아빠 보고 이쁜 짓. 아빠 보고, 아빠 보고, 아빠 보고. 아빠 얼굴 좀 보고. 저기. 아빠 보고 잉크, 잉크. <laughs> 아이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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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의자에 앉으세요. 아빠 잉크, 잉크. 이쁜 짓, 이쁜 짓. 사랑해요. 하늘로 이게 손을 이렇게 해야지, 위로. 사랑해요. 아, 힘들어. 아. 엄마가 보면 아까 추운 것 같은데 왜 집꼴이 이렇죠? 정슬아 씨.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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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빨리 앉아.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아. 빨리 앉아, 똑바로. 아빠 봐봐. 잉크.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뭘 이렇게 못해. 이쁜 짓, 이쁜 짓. <laughs> 야, 뭘 이렇게 못해. 어? 졸려?
야, 아빠 걸 저 씨. 예? 너무한 거 아니야, 정슬아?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빠 보고. 자다 깨가지고 아주. 으이구, 귀여워, 녀석이. 슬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으세요. 슬아 아빠 보세요. 잉크, 잉크. 이쁜지 아빠 보고 해야지, 아빠 보고. 울 때 어떻게 울어? 에. 표정은 아주. 씨. 바닥에 그냥 놔. 바닥에 놔 그냥. 그냥 바닥에 놔. 그냥. 아빠 잉크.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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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거기 빨리 가서 앉아. 아빠 잉크. 이쁜 짓. 이쁜 짓. 울 때 어떻게 울어? 울 때. 에. 이 승질이 더러워가지고. 슬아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아빠 좀 봐봐. 어?
35시간 이상 일하면 안 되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야, 왜 집어던져 이 자식아. 야, 야. 앉아, 앉아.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렇지. 아빠 보고, 아빠 보고, 아빠 보고. 이쁜 짓. <laughs> 이 나쁜 자식아. 대충 하고 넘길라 그래?
조심해. 아, 우유 먹으려고 거기다 우유 줄까요? 네, 앉으세요. 가서 앉아 있어요. 아, 빨리 앉아. 앉으세요.
마중 나왔어?
슬아야, 정슬아, 네 해야지. 슬아야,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슬아야. 네. 정슬아, 뽀로로만 볼 거야? 슬아야, 네 해야지. 귀찮아? 우유 먹으면서 봐.